이제 극한값. 야, 또 중간고사 때 오지게 했던 거 나온다. 자, 이제 보고, 복귀. 요거, 미분계수의 정의. F prime A. 그지? 요것도 미분계수의 정의. F prime A. 다 F prime A의 정의죠. 요거랑 같이 이제 조인트 해갖고 또 나와요. 에프엑스는 이거다. 자, 먼저 준비. 야, 이거 연습돼 있어야 돼. 이거 곱셈 공식 전개하면 어떻게 돼? X 세제곱, 앞에 거 세제곱, 빼기 뒤에 거 세제곱 팔. 필요하면 여차하면 적분해버릴 거니까. 여차하면 적분해버리라니까. 딱 준비만 하고 있는 거야. 이것도 연습한 거. 자, 미분계수는 요거 하나당 한 개라고 했어요. 요거 하나당 한 개. 미분계수 두 개 있어. 순서, 보는 순서 이거지. 이거분의 이거. 일, F prime 일. 그 다음에 빼기, 빼기, 다시 요거분의 요거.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F prime 일. 지금은 이거 정의대로 하고 그럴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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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중간고사 때는 이게 뭐냐 물어본 게 그냥 바로 이게 하나 문제인데 지금 이거 시켜놓고 다른 걸 또 시킨단 말이에요. 빨리 해야 돼요. 이거 구하래. 이거 구해야 되니까 봐. 이거 적분할 필요 없지. 적분했으면 망할 뻔했지. 왜? F 뭘 알아야 돼? F prime X가 필요하지. 그럼 양변을 미분해야지. F prime X가 필요하니까. 적분해, 그 이제 상황 보면서 하는 거야. 그러면 F prime X는 좌변 미분에서 우변은 integral만 없어져 버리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F prime 일은, F prime 일은 마이너스 칠이고요. 일 대입하면 정답 이 F prime 일은 마이너스 십사다. 이거는 하나만 그래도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가자. 다 아예 다 느낌은 오겠지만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러면 얘는 f prime a인 거야. 근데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a분의 만약에 gx 마이너스 ga 이렇게 써져 있으면 g prime a인 거야. 그러면 얘는 미분계수의 정의인데 large 에프엑스니까 large f prime E인 거야. 미분계수가 들어갈 때. 근데 이 밑에가 지금 정돈이 안 돼 있어요. 우리가 했던 대로 요거는 뭔가를 빨리 외우진 않았지. 이건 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일단 분자는 그림이 이쁘니까 그림이 이쁜 거는 그대로 놔두고 그림이 이쁜 건 놔두고 이 밑에 짝꿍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 밑에 짝꿍은 x 빼기 a예요. 그러면 x 빼기 a를 이, 얘가 있어야 얘가 있어야 이 그림은 large f prime large f prime 이란 말이야. 이게 이게 내 목표예요. 이게 목표인데 그냥 생각 안 나면 이 방법이 제일 좋아. 선생님 원래 이거 삼으로 묶으면 나와요. 그럼 빨리 하면 되고 삼으로 묶고 나오고 아무 생각이 안 나. 그날따라 기분이 안 좋아. 안 나와. 아니면 그냥 이게 복잡하든 뭐하든 있어야 되는 거 넣어주시고 곱하고 여기서 죽여버려요. 이렇게 하면 죽어지잖아. 이렇게 뒤져버리잖아. 이렇게. 그 원래 있던 애가 옆으로 싹 넘어가갖고 원래 있던 애가 여기 써주면 돼요. 이렇게. 생각이 안 나면. 그럼 얘는 f prime 처리해버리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생각이 났네. 약분하니까 이거 삼이네. 삼분의 일. 그럼 뒤에다 여기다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써서 붙여주면 된다. 어. 아, 정말 삼으로 묶으면 바로 나와요. 보였으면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안 보일 때 대비해서 안 보였으면 저렇게 식을 써 넣어주고 보정하면 된다. 자, 이제 목표는 정해졌고 이것의 부정적분은 에프엑스. 다시 봐봐. 내 말이 한글이 어려워서 한글 때문에 많이 헷갈린다. 에프엑스에 적분한 거가 이거라 그랬지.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한 게 large 에프엑스. 아, 어쨌든 적분한 게 이거래. 그러면 얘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나와야 돼? 에프엑스가 나와야 되지. 얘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와야 되지. 즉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그냥 에프엑스가 돼야 돼. 에프엑스를 적분한 게 large 에프엑스니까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돼야 돼. 그래서 우리는 적분하고 뭐하고 이렇게 삽질 안 하고 얘가 삼분의 일 그냥 에프이를 구하면 된다. 이걸 large F prime은 그냥 small f랑 똑같으니까 large F prime은 small f랑 똑같으니까 large F prime 이는 그냥 에프이를 구하면 된다. 그래서 주어진 거에다 바로 이를 넣어야 돼요. 팔, 사, 팔에 삼십이, 삼, 사, 십이 더하기 일. 그러면 이십일, 이십일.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기 이십일, 칠. 계속 내가 헷갈리, 헷갈리는 선생님도 아니까 계속 써줄게. 이렇게 에프엑스를 적분한 게 large 에프엑스였으면 얘를 미분한 게 얘다. 즉, 얘를 미분한 건 얘다. 그래서 얘거는 이거랑 바로 계산하면 된다. 근데 이걸 읽어내지 못하면 계속 스스로가 적분했다가 미분했다가 정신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죠? 계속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보세요, 이제. 자, 여기는 미분계수 두 개. 자, 이번에는 뭐냐? 자, 시선 두 개, 두 개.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써주시고, F prime 여기 있는 거, X. 자, 이쪽 하나. 그 다음 빼기, 빼기. 요거 여기도 일분의 마이너스 삼. 이거분의 이걸 먼저 봐. 그럼 마이너스 삼, F prime 여기 있는 거, X. 자, 계속 연습하는 거야.
이거는 이거다. 지금 따라와. 그러면 눈에 이거. 어? 그러면 얘는 이, 이거 플러스 삼이니까 f prime x 이로 나누고 싶지? 이로 나눠볼게. 됐어요? 어. 그러면 구해야 되는 게 large, 그냥 에프 일이기 때문에 적분해야 돼요. 적분합시다. 에프엑스는 적분하기, 바로 적분하기. 세제곱, 그러면 사분의 일, 그러면 일, 일 되죠? 엑스 네 제곱, 적분하기, 마이너스 x제곱, 적분하기 삼 엑스, 적분하면서 쓰지 말고, 요거 한번 딱 보고 연습해보자. 자, 일 넣으면 이 나와야 돼. 일 넣으면 이 나와야 돼. 여기까지 일을 대입하면 삼이 나와. 근데 이가 나오려면 뒤에 마이너스 일이 있겠지, 이렇게. 그럼 C 또 구해주고, f 마이너스 일은 일 빼기 일 빼기 삼 빼기 일 마이너스 사 해서 다 완성. 백삼 번 봅시다. 그 여기 미분계수 정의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일을 넣었을 때 분모가 영이 됐으니까 여기서 두 개를 뽑아내야 되는데 분자도 영이 돼야 되니까 일을 넣었을 때 에프 일은 이다 랑 그 다음에 이것은 f prime 일의 정의다. f prime 일의 정의인데 f prime 일이 영이라고 한 거다. f prime 일이 영이고 같이 보시면 f prime 오도 영이죠? f prime 오도 영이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생각건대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데 뒤에 거 모른다. 안 좋은 풀이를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이제 우리 학생들이 안 좋은 풀이, 이거를 최고차항 계수만 아니까 이거 안 좋은 풀이니까 이건 적지 마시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안 좋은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미분하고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나온다 식 쓰고, 여기면 오 넣으면 영 나온다 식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이 나온다 이렇게 쓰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건 의도적으로 문제에서 이걸 이용해 라고 의도적으로 영 나오게 하는 두 값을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극대극소에서도 연습을 했지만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이 삼이고 인수분해 했을 때 일하고 오를 그대로 갖고 있어야 돼 하고 얘를 보고 요걸 보고 f prime x를 바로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건 의도, 문제에서 의도한 거니까 영, 영 끝나게 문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하고 오구나 하고 써주는 연습하고, 그리고 왜 삼을 썼는지도 잘 이해해야 돼. 선생님 앞에다 삼을 쓴 이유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요 뒤에 내용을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 놓지 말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니까 삼이 꼭 붙어줘야 되겠지. 그리고 얘를 전개를 하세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선생님이 계산은 좀 빨리 할게. 전개를 하시고 얘를 적분하는 거예요. 이제 적분하는 능력도 탑재가 됐으니까 얘를 에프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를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얘를 바로 부정적분을 하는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아직도 채점 해보면 적분하는 거 계산 실수가 조금씩 있거든. 잘하는 편이지만 계속 계속 하다 보면 그거는 걱정 안 해도 잘 할 거야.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씨잖아. 이게 c는 잊지 말고 꼭 선생님이 일부러 틀렸다고 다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딱 c 해주고 나서 c를 구하는 힌트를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일을 넣으면 이가 나온다를 아까 먼저 구해놨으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이건데 이가 나와야 되니까 c가 얼마인가. 그래서 c를 구해보세요. 마이너스 오 이렇게 구해주시고 c가 마이너스 오 구해주시고 마무리 에프 이만 잘 계산해주면 돼. 에프엑스에다 넣는 거 잊지 말고 이의 세제곱 팔, 구, 사, 삼십육, 삼십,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하고 계산해서 완성하면 된다. 요 패턴이 나왔을 때 영으로 끝나는 거, 패턴 나왔을 때 이렇게 적어주는 거 연습하고. 참고로 뭐 교과서를 보다 보면 이게 조금 바뀐 경우도 있거든. 선생님이 참고로 얘기를 하나 더 하고 가-, 해볼게. 이게 영이 아니면 당황할 수도 있어. 그지? 근데 저거 두 개가 똑같은 문제인데 저거 두 개가 이렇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이 부분이 지금 이로 똑같죠? 그럼 일을 넣어도 이가 나오고 오를 넣어도 이가 나온다. 이렇게 된 걸 보면 어, 근은 아닌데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근이 일하고 오인 걸 만들어 주시고 요 뒤에 이를 더해주면 돼요. 그럼 봐봐. 일을 대입해도 영 되고 더하기 이니까 이 나오고 오를 대입해도 영 더하기 이니까 이가 나오지. 이거 미분할 때도 한번 이런 거 한번 풀어봤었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 그러고 나서 적분하는 게 훨씬 빨라요. 자, 지금까지 정리해봤고, 그 다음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다시 나올 거야.
다항함수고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모든 근의 곱을 구하시오. 에프엑스는 영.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여러 번 반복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차 방정식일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모르겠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분모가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차여야 돼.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비를 해서 사가 나온 거니 에프프라임 엑스는 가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사 엑스 더하기 뭐, 뭐가 있을 건데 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놓을까요? 여기까지만 알 수 있어요. 사 엑스 더하기 무엇이다. 그래서 일 차, 일 차, 사가 나왔다. 이는 어, 나에 있는 거는 미분계수의 정의. 일단 영분의 영꼴이어야 되니까 분자에 영 넣었을 때 에프 영도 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에프 이의 정의죠. 에프 이는 일이어야 되고요. 자, 이렇게 정리만 잘 해주시면 지금 우리가 미지수가 a 하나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요거, 요거를 바로 여기다 이용하면 a를 구할 수 있죠. 에프엑스가 사 엑스 더하기 a인데 이 집어넣으면 일이 나와야 되니까 팔 플러스 a가 일이 돼야 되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칠이구나 하고 구해주면 에프프라임 엑스를 다 알았어요. 에프프라임 엑스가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 알았어. 근데 질문이 보면 에프엑스가 필요해요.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부정적분을 해서 에프엑스를 찾아준다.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c인데 이때는 멈추라 그랬지, 선생님이. c를 쓰지 말고, 왜냐면 영 넣으면 얼마 나오는지 아주 좋은 힌트가 있으니까 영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되니까 c 쓰지 말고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 없구나. 자, 이렇게 에프엑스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영 하고 이 뒤에다 선생님이 바로 는 영을 만들어서 이렇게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 어.
이가 영 아니에요?
F? 아유, 아유. 선생님 잘못했네. 그렇지. 에프 영이 영이 아니죠. 이거 왜 영이라 그랬지? x에 이 넣었을 때 영이 됐으니까 분자에 x에 이 넣었을 때 영 돼야지. 에프 이는 영. 어휴, 어휴. 수정, 수정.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그럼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니까 이를 넣으면 팔 빼기 십사. 그래서 마이너스 육이잖아, 여기까지. 이를 넣으면 영 나와야 되니까 적분상수가 육이겠네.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영 방정식을 만들어서 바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요, 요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지. 풀지 말고 질문, 모든 근의 곱을 구하시오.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 a분의 c 하면 바로 근의 곱 구할 수 있으니까 삼.